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Paul Sin입니다. 골프 스윙을 할 때 파워 장전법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골프 스윙을 잘 하려면 파워를 잘 만들어서 그 파워를 잘 풀어내야만 합니다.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자기가 어떤 패턴을 주로 사용하는가를 꼭 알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비기너라면 골프 실력을 효율적으로 향상시키기 위해서 자기가 어떤 패턴으로 파워를 잘 만드는지, 파워를 잘 압축을 하는지 잘 알아야만 합니다. 파워를 만드는 것을 creating이라고 하고, 파워를 장전하는 것을 로딩, 또 장전된 파워를 풀어내는 것, 그러니까 공을 쳐내는 그 동작을 releasing이다, 릴리즈다, 그렇게 3단계 과정을 누가 더 효율적으로 일관적으로 잘 하느냐, 그것이 우승자를 결정짓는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스윙을 구분할 때 one plane 스윙, 또 two plane 스윙, 그리고 휘둘러 치는 스윙어 스타일과 공을 쳐내는 hitter 스윙, 또 그 중간 스타일인 이 sweeper, 그 세 가지로 구분을 하는 것, 이렇게 스윙 스타일을 구분하는 것은 파워를 어떻게 장전하고 또 어떻게 풀어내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적으로 스윙 패턴을 해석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파워 장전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에 앞서 파워를 생성하는 방법은, creating 하는 방법은 땅을 밟음으로써 비로소 시동이 되는 것입니다. 땅을 빨리 세게 밟으면 파워를 크게 만들겠다는 의도입니다. 땅을 밟음으로써 비로소 스윙을 시작하는 것이고, 땅을 잘 밟아야 takeaway, 또 체중 이동도 쉽게 잘 할 수가 있습니다. 땅을 밟아서 만들어진 파워를 장전하는 방법에는 세 가지 패턴이 이제 있습니다. 하나는 백스윙 중간에 백스윙 top으로 올라가면서 샤프트에 스트레스를 주어 파워를 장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쉽게 다시 설명을 한다면 백스윙을 해서 takeaway를 해서 9시 정도 팔이 허리 정도 이 왼손이 올라왔을 때 백스윙 top으로 올라가면서 왼쪽 사이드를 목표 쪽으로 회전을 해서 체중 이동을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샤프트는 백스윙 top으로 올라가고 왼쪽 사이드는 목표 쪽으로 체중 이동을 하면서 슬라이딩을 함으로써 샤프트가 등 쪽으로 휘도록 하는 스트레스를 주어서 그 파워를 장전하는 그런 스타일을 첫 번째 방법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스윙어가 주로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스윙이 대단히 호쾌합니다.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만 템포를 항상 일정하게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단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주로 정통파 스윙에서 이 방식을 자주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백스윙을 하면서 왼손 코킹을 억제하여 top에 오른 후에 가급적이면 왼손 코킹을 하지 않는 상태에서 백스윙 top에 오른 다음에 다운스윙 직전에 왼손 코킹을 해주는 lagging을 통해서 파워를 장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일관성이 좋은 편입니다. 바디 스윙보다는 이 arm 스윙을 하는 사람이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또 숏아이언을 칠 때 효과적인 그런 방식입니다. 세 번째는 다운스윙에서 몸통을 잡아당겨서 파워를 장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주로 스윙어나 스위트 스타일에게서 자주 볼 수 있는 방법으로 이 방법은 서두르지 않고 묵직하고 지그시 몸통을 서서 잡아당겨서 파워를 응축하는 것입니다. 이미지상으로는 백스윙 top에서 위쪽에 매달린 종이 있다면 궤에 종을 치려고 줄을 아래로 잡아당기는 것과 같은 동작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Takeaway 하면서 땅을 밟음으로써 적당한 장력과 회전력을 만들 준비를 한 후에 화살 시위를 마지막으로 잡아당겨 활 시위를 놓듯이 파워를 장전하는 방법을 잘 이해를 해서 자기가 어떤 패턴으로 파워를 장전하는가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꼭 알아야 합니다. 주로 오른팔을 써서 적극적으로 힘을 쓰는 극단적인 히터인 경우에는 파워 장전과 파워 방출이, 그러니까 로딩과 릴리즈가 거의 동시에 이루어지는 그런 경우도 드물게 있습니다. 또한 클럽이나 특별한 경우에 이 세 가지 파워 장전법을 서로 응용해서 플레이하기도 합니다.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나는 주로 어떤 패턴으로 파워를 장전하는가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는 주로 백스윙에 오를 때 파워를 장전할 것인가, 두 번째 주로 코킹과 lagging으로 파워를 장전할 것인가, 마지막으로 다운스윙에서 몸으로 잡아당겨서 파워를 응축을 할 것인가, 이 세 가지 중에 자기가 어떤 패턴을 주로 사용하는가를 스스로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TV 골프 시합을 만약에 TV 중계를 보시면서 선수들마다 어떤 패턴으로 파워를 응축하는지, 파워를 장전하는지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스스로에게 잘 맞는 패턴이 어떤 것인지를 연습을 통해서 알아보면 스윙을 더 잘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기가 주로 사용하는 패턴을 잘 알아야 좋은 템포를 유지하기도 쉽고 또 일관적인 스윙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렇게 하면 더 스코어를 많이 낮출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